안녕하세요. 폰폰한닷컴의 영댕입니다. 갤럭시 워치는 삼성전자의 새로운 스마트워치입니다. 타이젠이란 전용 운영체제를 사용하는데 상당히 완성도가 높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그런데 삼성전자에서 주로 제작하는 제품이 안드로이드 스마트폰이다 보니 아이폰에서 제대로 동작하는지 의문을 가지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갤럭시 워치의 특징과 아이폰과의 호환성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갤럭시 워치의 디자인을 살펴보면 상당히 세련된 형태로 제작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워치 페이스 같은 경우에는 사십이 밀리미터와 사십육 밀리미터 두 가지 모델로 출시되었습니다. 사십이 밀리미터 같은 경우에는 이십 밀리미터 스트랩을 지원하고 사십육 밀리미터 같은 경우에는 이십이 밀리미터 스트랩을 지원합니다. 일반적으로 많이 사용되는 규격이기 때문에 자신의 취향에 맞는 스트랩을 연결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사십이 밀리미터 모델을 확인해 볼 예정인데 전면에는 일 점 이 인치 삼백육십 곱하기 삼백육십 해상도의 아몰레드 디스플레이가 탑재되었습니다. 그리고 주변에는 회전식 bezel ring이 적용되었는데 상당히 편리하게 활용해 줄 수 있습니다. 뒤쪽을 살펴보면 새롭게 디자인된 심박 센서가 중앙에 배치되어 있고 위쪽에는 기압 센서가 탑재되었습니다. 옆면을 살펴보면 사십이 인치 모델 같은 경우에는 십이 점 칠 밀리미터 두께를 가지고 있는데 뭐 크게 불편하다고 생각되진 않았습니다. 아래쪽에는 스피커가 탑재되어 있고 반대쪽을 살펴보면 뒤로 가기와 홈 버튼 그리고 마이크가 배치되어 있습니다. 엘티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단독으로 통화를 해야 하기 때문에 마이크와 스피커가 탑재되었습니다. 이제부터는 갤럭시 워치의 기능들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항상 켜진 기능을 지원합니다. 그래서 언제 어느 순간에나 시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배터리는 일반적인 뭐 완전 꺼짐 상태에 비해서 약간 더 많이 소모되게 됩니다. bezel ring을 돌리면 화면이 완전히 켜지게 되는데 워치 페이스를 살펴보면 다양한 정보들이 표시되는 것은 물론이고 초침이 돌아가는 것이 재현되어 있습니다. 이 워치 페이스의 재미있는 부분은 초침이 돌아가는 것은 물론이고 초침이 돌아가는 소리까지 재현을 했다는 점입니다. 그 다음에 시계 화면을 길게 누르면 워치 페이스를 변경할 수 있는 메뉴로 들어가게 됩니다. 사실 스마트워치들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는데 자신의 기분에 따라서 워치 페이스를 변경해서 새로운 시계를 찾는 것 같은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갤럭시 앱스에서 새로운 워치 페이스를 다운로드 받을 수 있습니다. 시계 화면을 왼쪽으로 swipe하면 뭐 갤럭시 워치나 스마트폰에서 발생하는 알림을 확인할 수 있는데 아이폰 X에서 발생하는 알림도 뭐 제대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오른쪽에는 위젯들이 배치되어 있는데 뭐 날씨라든지 뭐 자주 사용한 앱들, 그 다음에 하루에 어느 정도 활동했는지 활동량, 연락처를 추가하거나 reminder를 추가해 줄 수 있습니다. 뭐 스트레스 지수도 확인해 줄 수 있고 달리기나 뭐 음악 제어 기능도 탑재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아래쪽으로 쓸어내리면 빠른 설정 창이 표시됩니다. 지금은 스마트폰과 블루투스로 연결된 것은 물론이고 엘티이 기능을 이용해서 KT 네트워크에 연결된 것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는 이 블루, 스마트, 스마트폰과 블루투스 연결을 해제한 후에 단독 실행 상태로 전환을 했습니다. 단독 실행 상태에서 이 앱 확인 창을 이용해서 메시지를 확인할 수 있는 것은 물론이고, 뭐 메시지도 이렇게 간편하게 프리셋을 이용해서 답장을 보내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전화 기능도 단독으로 사용해 줄 수 있습니다. 이 엘티이 제품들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는데, 스마트폰에 종속되지 않고 이 갤럭시 워치만 이용해서 활용해 줄 수 있습니다. 지금 스마트폰과 연결이 안 되어 있는 상태임에도 불구하고 전화가 걸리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음, 볼륨도 생각보다 음량도 큰 편입니다. 이런 기능들을 이용하면 뭐 초기 설정에는 스마트폰이 필요하긴 하지만 어, 나중에 뭐 운동을 가거나 할 때 스마트폰을 가져가지 않고 갤럭시 워치만 가져가서, 가져가서 활용해 줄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기능들을 확인해 보면 뭐 KT 웨어러블 콜이나 지니뮤직 같은 것도 지원하고 삼성 헬스도 지원합니다. 그래서 하루에 어느 정도 활동을 했는지 모니터링 할 수 있고, 뭐 아이폰에서도 아이폰 앱을 통해서 이러한 데이터들을 정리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오늘 뭐 어느 정도 걸었는지도 확인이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갤럭시 앱스를 확인해 보면 뭐 추천 앱이나 이런 앱들을 다운로드 받을 수 있는데 스마트폰에서도 해도 됩니다. 자신의 취향에 따라서 선택해 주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피피티 컨트롤러, 그래서 슬라이드를 돌려서 슬라이더를 전환할 수 있다, 베젤을 돌려서 뭐 이런 얘기들이 표시되어 있고, 그 다음에 삼성 플로우, 내 폰 찾기 이 기능을 누르면 스마트폰에서 알림이 발생합니다. reminder도 설정해 줄 수 있는데 이거 굉장히 재밌습니다. reminder 같은 경우에는 이 조그만 화면에서 타이핑하기 어렵지 않습니까? 그래서 음성으로 메모를 작성할 수 있는 기능이 지원됩니다. 그 다음에 음악 컨트롤러 같은 경우에는 갤럭시 워치 자체적으로 사 기가바이트의 내장 메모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장 메모리를 제어해 줄 수 있고, 그 다음에 아이폰에 저장되는 음악도 제어해 줄 수 있습니다. 상당히 편리한 기능 중에 하나이고, 갤러리나 뭐 날씨, 알람 등도 설정해 줄 수 있습니다. 세계실계, 빅스비도 탑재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고도 기압계, 그 다음에 뭐 플립보드에서 뉴스 브리핑을 볼 수 있고 네이버 지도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이 홈 버튼을 두 번 누르면 빅스비가 실행됩니다. 빅스비 음성으로 다양한 그런 내용들을 실행시킬 수 있는데, 이게 스마트워치의 그래 입력 디바이스가 조금 제한적이기 때문에 오히려 빅스비와 같은 기능은 조금 더 편리하게 활용해 줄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이 되었습니다.
삼성전자에서는 아이폰에서도 갤럭시 워치를 사용할 수 있도록 전용 앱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우선 워치 상태를 확인해 보면 뭐 배터리 예상 시간이라든지 그 다음에 절전 모드를 켤 수 있는 기능들도 지원합니다. 예상 시간 한 이십 분, 이십 시간 정도 남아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 저장 공간 같은 경우에는 총 사 기가바이트가 내장되어 있고 시스템을 제외하고는 뭐 일 점 사 기가 정도를 사용해 줄 수 있습니다. 음악, 음악을 저장해서 운동할 때 활용해 줄 수 있습니다. 참고로 그 갤럭시 워치 자체에 블루투스 이어폰을 연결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기능들은 상당히 편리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워치 앱이나 인기 있는 워치 페이스를 추가로 다운로드 해줄 수 있습니다. 설정을 확인해 보면 뭐 알림 설정에서는 알림 받기, 그 다음에 뭐 알림 받았을 때 화면을 켜는 등의 기능을 설정해 줄 수 있고, 앱 관리에서는 뭐 자동 업데이트 기능들도 지원합니다. 소리에서는 뭐 진동의 세기도 결정해 줄 수 있는데, 이 스마트워치에서 진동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그 스마트폰에서 발생하는 전화를 놓치지 않게 해주기 때문에 진동 세기는 좀 세게 설정해 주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디스플레이 같은 경우에는 뭐 밝기나 배경 스타일로 설정해 줄 수 있고, 유용한 기능을 확인해 보면 홈 버튼을 두 번 눌렀을 때 빅스비를 실행시키거나 손목을 돌렸을 때 화면을 켜는 기능, 그다음에 베젤 돌려 키-, 켜는 기능, 뭐 이런 기능들을 설정해 줄 수 있습니다. 그 외에도 뭐 뮤직 매니저나 워치 찾, 내 워치 찾기 이런 기능들도 지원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삼성 앱스에 접속할 수 있습니다. 삼성 앱스에 접속을 하면 나에게 맞는 워치 페이스라든지 새로운 앱들을 설정해 줄 수 있습니다. 이런 앱들을 다운로드 받아서 항상 그 새로운 느낌의 갤럭시 워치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갤럭시 워치는 세련된 디자인과 강력한 성능을 갖춘 스마트워치입니다. 특히 엘티이 버전의 경우에는 스마트폰과 상관없이 독립적으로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편리하다고 생각되었고, 아이폰 X에서도 크게 불편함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운동 등 다양한 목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완성도 높은 스마트워치를 찾으시는 분들에게 갤럭시 워치를 추천합니다. 그럼 리뷰 끝!